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이 개발하고 운용 중인 C-Star 미사일, 정식 명칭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해성 C-Star은 한국 해군의 핵심 대함 크루즈 미사일로서 한국 방산 기술의 자존심으로 불리는 대표적인 무기 체계입니다. 이 무기는 대한민국 방위사업청과 엘아이지 넥스원, 한화테크윈 등이 협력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연구 개발을 시작한 프로젝트로서 국내에서 완전한 독자 기술로 개발된 대함 미사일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. 해성 미사일은 해상에서 발사되는 함대함 무기로서 바다를 저공으로 저속 비행하며 표적의 레이더 파편을 피해 정확히 명중할 수 있도록 설계된 sea skimming sea skimming 특성을 갖고 있으며, 이는 적 함정에 탐지되기 어렵고 요격 기회를 최소화하는 중요한 설계 요소입니다. 위키피디아. C-Star라는 이름은 영어로 Sea Star를 뜻하지만 군사용 코드명으로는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로 분류되며 해군 전력에서 중요 대함 공격 수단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. 길이 약 오 점 사 미터, 직경 약 영 점 삼사 미터, 무게 약 칠백 킬로그램대의 비교적 컴팩트한 크기를 가진 이 미사일은 전통적인 외국산 대함 미사일에 비해 뛰어난 경제성과 유지비 측면에서 강점을 가집니다. C-Star는 지피에스 보조 관성항법장치 아이엔유로 중간 비행 경로를 추적하고 활성 레이더 탐색기 Active Radar Homing를 이용해 최종 종심 단계에서 표적을 포착하는 복합 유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바다 위 이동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. 위키피디아. C-Star의 비행 속도는 약 마하 영 점 팔오 수준으로 비교적 차분한 subsonic subsonic 형태지만 해수면을 아주 낮게 비행하며 상대의 대공 대함 요격 체계를 회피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전투부 탄두는 고폭 반장갑 관통 에이치 Semi Armor Piercing 형태로 설계돼 단단한 상륙함이나 호위함과 같은 대상 함정을 강력히 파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운용 범위는 해상 발사 기준으로 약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평가되며 항공기에서 발사되는 경우 더 긴 사거리까지 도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위키피디아. C-Star는 대한민국 해군의 다양한 전투함에 통합되어 있습니다. 케이디엑스아이급과 케이디엑스아이급 구축함, 인천급, 대구급, 에프에프엑스아이와이, 프리깃 함정 등 여러 선박에서 사용되고 있으며 그 채택으로 인해 한국 해군은 주변 해역에서 강력한 대함 전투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. 특히 최근에는 필리핀 해군과의 협력에도 C-Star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필리핀은 한국의 현대로템 현대중공업에서 건조 중인 신형 프리깃함에 C-Star 대함 미사일을 탑재하기로 했으며, 이를 통해 서태평양 남중국해에서의 해상 억제력 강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. Naval News Blaisman. 이천이십오 년에 접어들면서 C-Star 미사일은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한국 방산 수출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특히 필리핀 해군의 주요 군함에 탑재되는 등 해외 전략적 파트너들과의 군사협력 강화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으며, 이와 같은 수출 사례는 대한민국 방산 기술의 신뢰도를 국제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. Defense News. C-Star 시스템은 그 개발 역사와 기술적 특징뿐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의 역량을 보여주는 예로도 자주 언급됩니다. 과거 한국 해군이 외국산 미사일에 의존해 온 시기와 비교할 때 C-Star의 등장과 지속적인 운용은 자체 기술로 성능을 개발 확보할 수 있는 능력이 한국군과 방산기업에 축적됐음을 증명합니다. 이러한 기술 자립은 주변국 군사력 증강 움직임, 예컨대 북한의 탄도 순항 미사일 개발과 같은 지역 군비 경쟁 상황 속에서 더욱 중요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말 북한이 순항 탄도 미사일 시험 발사를 지속하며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시점에서 한국 해군의 운용 능력은 더 큰 전략적 의미를 갖습니다. Up News one. C-Star 미사일은 실제 훈련과 연합 군사 연습에서도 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. 예를 들어 미국과 필리핀 간 최대 규모 군사훈련인 발키칸, 바리카탄 등 합동훈련에서 필리핀 해군이 C-Star를 발사해 표적을 타격하는 장면은 그 실전 운용 가능성을 보여줍니다. 이러한 실사격 훈련은 단지 기술 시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연합 전력 간 상호 운용성과 억제력을 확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Philippine News Agency. 한편 미사일 기술 자체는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으며 South Korea 방산 관계자들은 C-Star 시리즈의 성능 개량과 차세대 대함 무기 개발도 꾸준히 추진하고 있습니다. 향후 개량형은 내비게이션 고도화, 전자전 대응 능력 강화, 더 긴 사거리 확보 등이 연구 대상이며 대함 미사일뿐 아니라 다양한 플랫폼에서 통합 운용할 수 있는 차세대 미사일 체계로 확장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. Default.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 C-Star 대함 미사일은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적인 전력 자산이자 지역 안보 환경 속에서 중요한 억제력으로 작용합니다. 한국 자체 기술로 설계 생산되는 이 무기는 국내 군사력 강화는 물론 전략적 파트너국들과의 협력 수단으로서도 지속적인 가치를 창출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대함 작전 능력과 지역 해양 안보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현재의 군사적 긴장 국면 속에서 C-Star의 존재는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대한민국 방산 기술의 경쟁력과 자주 국방의 상징으로 기억될 것입니다. Wikipedia.